안녕하세요. 여기는 정읍시 산내면 사교마을입니다. 자, 지금 사교마을은 고구마 심기가 한창인데요.
고구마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로 멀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쁜 풍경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래요? 그리고
비닐로 멀칭 이유는 풀, 잡초 예방과 가뭄 해소, 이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 이장님께서 이양기로 비닐로 멀칭 전용 이양기를 가지고 비닐로 멀칭을 하고 있습니다.
비닐 멀칭하는 거는 저는 처음 봤어요. 신기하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해요. 저도 이렇게 서서히 나이를 들어가나 봅니다. 흙을 보고 또 이렇게 농사를 짓는 모습이 너무나 편안해 보이고 또 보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두 분이서 열심히 지금 비닐을 치고 계시는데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공간과 어우러져 멋진 풍경 속에 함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저희 미선나무 가지 옆에서 로타리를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다가 저희가 고추랑 방울토마토 그리고 가지 이런 모종들을 사다가 심을 생각이에요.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어두워지는데도 저희를 위해서 로타리를 쳐주시는 분에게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산골의 밤은 소리 없이 깊어가고 산골에 사시는 분들이 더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새벽에도 일찍 일어나시고 또 저녁 때는 이렇게 늦게까지 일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저는 시골이 좋습니다. 언젠가는 저도 저렇게 흙을 밟으면서 모종을 심고 또 열매가 열리길, 또 그렇게 열매가 열리길 기다리면서 풀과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시골 생활이 궁금하다면 주변에 많은 시골이 있겠지만 그래도 정읍시 산내면 사교마을로 놀러오세요. 옥정호가 보이는 아름다운 풍경도 만날 수 있을 거예요.